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일 목요일. 자, 여섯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서, 아, 지금 몇 시간입니까? 두 시간 넘게 지금 유튜브 지금 네 카트 지금 올려드리려고, 아, 아침에 이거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그죠? 유튜브 올려드리는 이것도 <laughs> 여간 일이 아니네, 아닙니다. 어, 제가 그동안, 어, 너무 편안하게 살았나 봅니다. 그죠? 제가 이, 지금 제가 그걸 느끼는 게 뭐냐면, 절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딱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사월 팔일부터 유튜브를 찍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회원님들이 매일 한 분, 두 분, 세 분 계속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수익하고 직결이 됐겠죠. 그죠? 지금 여기 보면은 제 유튜브를 보니까 수익이 났다는 거죠. 지금 사월 팔일부터 상한가가 여섯, 일곱 개 나왔습니다. 제가 정리를 이번 주말에 싹 정리를 해서 다시 이제 올려드릴 텐데, 오늘 아침에 지금 제가, 제가 올려드렸던 지금 보면은 미국 경제사절단 관련주, 그죠? 여기에서 지금 벌써 상한가 나왔죠. 삼호모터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음에 이제 이 주도주 시황 정리 잘 보시고, 제이엠 모트렉스 잘 보십시오. 예, 보시고, 이 시간이 다 길지 않잖아요. 구 분, 뭐 십이 분, 십일 분, 뭐 아침에 뭐 한 삼십 분만 딱, 어, 시간 내주시면은 뭐 충분히 그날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딩 해야 되는지. 그죠? 이제 지금 오늘 지금 현재 올려드릴 거는, 어, 오늘 딱 한 종목 단기 트레이딩 할 한 종목 지금 이제 드리, 올려드리는 거고, 이 단기 트레이딩 종목도 어제 이런 종목들도 다 수익이 좋았죠. 뭐 그 뭡니까? 유일, 유일 같은 경우는 뭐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지 않습니까? 어제 보면 유일 에너토크 같은 경우, 그죠? 아무데나 사도 뭐 수익 나는 그런 어떤 패턴이었고, 단타 종목, 뭐 추세 종목, 그죠? 주말 특집 이런 거 잘 보란 말이에요. 이런 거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지금 이제 또 하나 또 나올 만한데 원전 이런 데서 또 한번 나올 만합니다. 잘 보시고, 지금 보면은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어, 원숭이 두창 여기서는 다 나왔죠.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올려드린 지 지금 미코 이연상, 그죠? 뭐 이건 다 뭐 얘기하면 자 입만 아파. 진매트릭스 급등, 뭐 어제 어제는 오상자이엘까지 딱 제가 올려드렸던 네 종목에서 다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뭐 수십 개를 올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죠? 오늘은 딱 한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단기 트레이딩 종목 잘 들으시고 설명을 잘 듣고 해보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제이엠 모트렉스 잘 보십시오. 전부 다 제이엠 모트렉스는 빨리빨리 보내요. 음.
자, 이제 그러면 오늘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느냐, 그죠? 말씀을 드리기 전에 <laughs> 제가 이렇게 이데일리온에서 어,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드시 유료 가입을 하셔서 천만 원으로 삼 년 안에 삼십억 만드는 프로젝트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어, 삼십억을 만들 수 있다고 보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삼십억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이 영상에서 왜 계속 똑같은 소리를 하느냐? 처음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처음, 지금 책도 지금 그죠? 지금 세 권, 다섯 권 썼거든요. 또 여섯 권 나온 데 있죠. 사월 이십오일 이제 서점에 가면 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전부 수급과 관련된 거, 파동. 요 뒤에 안 보이는 게 수급, 테마. 이번에 나오는 책은 재료. 아시겠습니까? 이제 그와 관련된 부분들. 에, 이거는 이제 좀 아무래도 이런 책을 사라는 건 아니고, 예. 초보자분들도 빠르신 분들은 이런 걸 읽으면은 빨리 이해가 됩니다. 이 책을 읽었을 때, 아! 이렇게 해서 돈을 벌구나. 그것이 딱 와닿는다면 보통 저런 부분들은 산전, 수전, 해상전, 공중전 다 겪으신 분들은 딱 맞아. 그럼 천만 원으로 가능해. 지금 시장에. 그죠? 계속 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조금 초보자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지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런, 그런 분들께서는 방송을 듣고 빨리 배우게 되면 이야 바로 이거구나. 이렇게 돈을 벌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올려드렸던 영상들 아침에 참고하시고요. 이 구독자에 비해서 이 지금 너무 안 보는 거예요. 이 지금 많이 안 보더라고. 지금 구독자가 지금 이제 구천백칠십 명인데 제가 이 사월 팔일 때 그때 팔천칠백 명 구독자에서 시작했는데 한 사백 명, 지금 오백 명 지금 늘어나잖아요. 그 늘어나신 분들만 보는 것 같아. 기존 분들은 안 보고, 그죠? 좀 많이 봐야 되는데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걸 보면은 엄청나게 지금 돈방석인데 왜 안 보는지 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서 단기 트레이딩을 할 종목은 뭐냐, 그죠? 지금 이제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종목들은 어땠냐면은 그 수급이 진짜 엄청나게 강해야 돼요. 거래대금이 터져야 되고, 그래서 그 이제 그 상한가를 치는 게 지진이 일어나는 거고, 상한가가 치기 전에 보통 이제 전진이 있고, 상을 치고 나면은 여진이 있거든요. 그럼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뭡니까? 이차전지 아닙니까? 이차전지 중에서도 뭡니까? 이브이 첨단 소재 아닌가요? 이브이 첨단 소재가 얼마에 시작했습니까? 저도 정말 여기서, 여기서도 트레이딩하고 여기서도 하고, 아, 빨리 안 가기 때문에 한참 걸릴 줄 알았더니 여기서 딱 뚫고 나서부터 이렇게, 그래서 이, 이때가 한 천오백 원대, 뭐 천 원대였거든요. 얘 지금 텐버거 나왔잖아요. 단 며칠 만입니까? 한 뭐 십 일 만에 지금 만 칠천칠백 원 찍었으니까.
그러면 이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오늘 지금 이 종목은 여기서 양봉이 딱 살아나서 상한가를 가게 되면은 진짜 이거는 속임수 패턴이 되면서 또 가는 경우가 되는데, 만약에 갭 하락을 하거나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는 푹 빠져야 됩니다. 푹. 어중간하게 빠지면은 잘 안 갑니다. 어제 보면은 지엔은 에너지나 이엠 플러스 보시면은 지엔은 에너지 보세요. 이거 아침에 푹 빠졌거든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팔 퍼센트죠. 그죠? 팔 퍼센트가 빠져가지고 이 분봉을 보면 어디서 파동이 나왔나? 여기서 아침 열 시 반에 정확하게 이 하단부에서 이렇게 요서 지지하고 푹 빠질 때, 그죠? 요럴 때 관심을 갖고 요 지지 라인에서 이렇게 뭡니까? 치고 나갈 때, 이럴 때 보면은 마이너스에 잡으시면은 여러분들 단기간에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보면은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어제 보면은 얘는 어제 구 퍼센트 빠졌네요. 구 퍼센트 빠져가지고 얘도 지금 뭐 잘했으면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얘는 패턴이 딱 어떻게 됐냐면은 어, 어, 지금 방금 전에 지엔은 같은 경우는 지지하고 바로 치고 나오는 파동이었지만 얘는 점진적으로 올려놓고 본격적인 게임이 요 라인에서 지지를 하면서 여기서 당기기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폭이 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오늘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요런 패턴들은 뭐냐, 지금 하, 하단부에 밀려 있잖아요. 아침에 이렇게 포다닥 이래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제 그 포스코 디엑스 같은 이런 패턴, 그래서 이런 패턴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파동이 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해보시고 이, 그 조건이 딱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 지금 보면은 이 여기에서는 지금 하락이 다 진행이 됐고 어제 시간에도 밀렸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밀리거나 요 지지하는가를 보면서 타이밍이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에 치고 나오는 그런 어떤 형태가 나오게 되면은 오늘 이브이 첨단 소재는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조건에 딱 맞으면서 전국의 단타들이 다 몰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제 이 상한가 두 번 치고 눌림 주고 상한가 두 번 치고 눌림 주고 이 기술적으로 보면은 오늘 만약에 얘가 음봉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단타가 안 돼요. 반드시 타이밍이 물론 열 시에서 열한 시 반 사이지만은 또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또 그 파동이 한번 팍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이백일 분봉 하단부에서, 그죠? 물량이 또 들어오는 거를 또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떤 걸 보실 수 있어야 되느냐면은 지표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물량이 들어오는 이런 체결되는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이 섰을 때, 그죠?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트레이딩을 하면은 저 오늘 이브이 첨단 소재 제도 오늘 재수 좋으면은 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렇다고 뭐 그걸 가져가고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분봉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단기 트레이딩 할 수 있는 분만 한번 해보시도록 합니다. 뭐 그렇지 않고 나는 뭐 솜씨가 없다 하시는 분은 그냥 구경하시고 제가 여기 올려드렸던 뭐 제이의 모트렉스나 뭐 단기 추세 종목이나 요런 일봉을 보고 하는 그런 어떤 트레이딩 을 하시면 되고, 좀 솜씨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얘기를 듣고, 그죠? 오늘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그죠? 천만 원으로 삼 년 안에 삼십억을 반드시, 예, 성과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게 플러스 알파 저와 함께 한다면은 시간은 더 짧아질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오늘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하시고요. 어, 시장 마치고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